여러분 두하 안녕하세요. 원인재 강사입니다. 예배 잘 드리셨죠? 예배 안 드렸으면 신청. 이번 주에는 예배 12시 예배와 함께 12시 예배 댓글창에 여러분이 먹고 싶은 간식을 이렇게 댓글에 달으시면 제가 그 오후에 간식을 구해서 주일 밤 12시, 월요일 넘어가는 00시에 밤구석 라이브, 밤에 구석탱이에서 벌이는 라이브, 인스타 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함께 간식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, 또 우리 영상 예배 하는데 어떻게 하면 더 잘 할 수 있을까 같이 고민하고 같이 댓글 달고 같이 이야기하는, 스스럼 없이 이야기하는 시간 갖고, 그리고 그 간식들 제가 또 나눠주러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, 우리 12시, 우리 12시, 우리 12시, 우리 12시, 두 12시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투빠.